벌써 킹클래스 2기, 사실 우리가 1기 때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가지고 제가 옛날에 런스쿨을 하는 그 방식으로 사실 하지를 못했어요. 1기는 바로 모집만 해놓고 그냥 훈련으로 바로 투입시킨 그런 점이 약간 이 영상을 통해서 약간 미안함을 전하고, 2기부터는 이제 런스쿨식으로 6주 사실이 짧아요. 최소한도로 한 12주에서 15주는 해야 되는데 우리 또 훈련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단톡방을 미리 만들었어요. 미리 만들어 가지고 1강 교육하기 전에 여기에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 달리는 영상 올려가지고 제가 벌써 오프라인 하기 전에 온라인에서 미리 그 영상 보고 피드백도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달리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항상 그 톡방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답변해주고, 그러면은 6강을 하더라도 한 12강을 하는 효과가 나지 않을까 해서 톡방을 미리 개설해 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 취지를 아시고 여러분들이 달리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항상 문의해 주면은 훈련 본 1강 들어가기 전부터 좀 효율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44분이 신청하셨는데 사실 이번에 한 20명 정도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려고 그랬어요. 인원이 너무 많으면은 제가 다 손이 안 가니까. 그래서 이제 접수를 받았는데 한 일주일 접수를 받으려고 했는데 접수한 월요일 날 요즘 러닝 붐이 진짜 너무 지금 열정적으로 올라오다 보니까 첫날에 44명이 신청을 하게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불상사가 <laughs> 나가지고 6시에 조기 마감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진짜 러닝 붐이구나 하는 걸 실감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청하신 분들도 뭐 울진, 뭐 고령, 함양, 서울에 있는 분까지, 그리고 서울에 있는 분은 저녁에 우등버스를 타고 와가지고 여기 내려가지고 새벽 훈련을 하고 가겠다는데 그 열정이 얼마나 그거 합니까? 그래서 이제 1기 때는 사실 우리가 뭐 이제 소속이라든가 나이라든가 이런 걸 사실 좀 제한 조건을 조금 뒀었어요. 옆에 이제 타 클럽이라든지 그 타 클럽에서 우리 쪽으로 교육을 오게 되면은 조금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클럽 소속에 있는 사람들은 1기 때 될 수 있으면은 안 받는 방향으로 이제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이 열정인데 그걸 갖다가 뭐 소속을 갖다가 제한을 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교육을 받으려고 하는 분에 대한 역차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2기 때는 완전 오픈하자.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배우려고 하는 열정 하나만 보고 가자. 나이 제한, 소속 제한 이런 거 하나 없이 그분들이 달리고자 하는 열정만 있으면은 문을 완전히 개방하자는 의견을 수렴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짜 완전 오픈했습니다. 여러분들 접수한 사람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중간에 한 분 뺐어요. 군인 한 분이 있어가지고 아직 제대를 안 했어요. 그래서 반틈밖에 참가를 못한대. 그분 한 분만 제외하고 그분 한 분은 내년에 4월 달에 상기할 때 제대하고 난 다음에 참석하라 했고, 나이대도 20대에서 60대까지 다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열정 하나만 보고 접수한 사람 프로 받아들였고, 44명 인원이 조금 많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만큼 열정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육에 대한 집중도만 좀 가지신다면은 44명도 저는 문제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토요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훈련을 하는 것이 아니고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연습 위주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본 베이스를 제가 만들어 드리는 게이기 때문에 1강 하고 난 다음에 일주일 동안의 그 공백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무한반복 연습을 하고 오셔야지 2강 때 질이 올라가요. 그거를 유념하시고, 무슨 지속적 훈련을 한다거나 달리는 훈련은 최소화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달리기에 필요한 이런 모든 안정성, 가동성, 탄성, 부상에 대한 마사지 방법이라든가 스트레치 이런 요령들, 기본 베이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최대한도로 제가 깔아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교육 후에 여러분들이 돌아가셔가지고 복습을 완벽하게 해가지고 오셔야지 다음 2강이 질이 올라가요. 그분을 갖다가 그 명심하셔가지고 이 교육하고 난 다음에 훈련은 따로 하시고 여기서는 연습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명심하셔가지고 여기 교육을 갖다가 차근차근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아무래도 6주 교육을 마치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달리기가 달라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